그리고 지식을 활용해 행동하는 매장과 그리고 지식만 쌓고 행동하지 않는 매장. 지식을 활용해서 행동으로 옮겨야만이 살아있는 지식이라 그래요. 뭐 그냥 머리로만 알고 있고 행동으로 실천 못하면 당연히 그건 지식이 아니겠죠. 예를 들어서 이빨 닦으면 당연히 이빨이 깨끗해지고 충치가 안 생긴다는 걸 알면서도 어떤 사람들은 이빨을 잘 안 닦죠. 그리고 나중에 그때 이빨에 충치가 생기고 좀 아파봐야, 좀 신경치료도 좀 하고 아파봐야 그때 가서 후회하잖아요. 그냥 이빨 좀 잘 닦을 걸. 그걸 알면서도 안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책에 어떤 분들은 또 책을 읽으면 아, 이 책 안 봐도 뻔한 얘기 아니냐고. 이거 뭐 나도 아는데 그냥 이 사람이 그냥 먼저 써서 책 낸 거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데 결국에는 자기가 알면서도 안 하니까 그렇게 뻔한 얘기도 행동으로 못 옮기니까 그렇게 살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지식을 활용해서 행동에 옮겨야 된다 그래요. 매장 같은 경우는 맥도날드에서는 햄버거 만드는 방법을 당연히 알아야 햄버거를 만들어서 팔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니면 뭐 고객한테 어떻게 대하는지 이렇게 고객이 뭐 이렇게 좀 기분 나쁘게 안 해야 된다는지 알면서도 고객이 좀 이렇게 좀 띠껍게 따지면 좀 기분 나빠서 같이 싸워서 잘리는 직원들도 있잖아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자기가 뭔가를 알고 있으면 그걸 꼭 활용해야만, 그리고 자기가 뭐 이렇게 판매하는 방법도 알아야, 그리고 알면 또 써먹어야 그게 지식이 된다 그래요. 그것처럼 그렇게 지식을 활용하는 매장이 당연히 지식을 활용하는 매장 말고도 어떤 곳에서든지 지식을 활용해야겠죠. 그리고 고정 고객을 늘리는 매장과 고정 고객을 외면하는 매장. 고객이 처음 내점할 때 점을 다시 방문할 때 선이 되도록 하는 판촉 수단을 강구하래요. 이게 어떤 거냐면 카트를 책에서 예로 설명해 주더라고요. 어떤 대형 매장은 좀 약간 복잡하게 진열돼 있으니까 아예 카트 아래 매장의 지도를 이렇게 깔끔하게 붙여서 고객들이 이렇게 처음 들어와도 헤매지 않고 이렇게 바로 잘 원하는 물건을 빨리빨리 찾아서 갈 수 있게 카트 바닥에다가 이렇게 지도를 그려놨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처음엔 되게 복잡해서 되게 고객들이 잘 어려워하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고정 고객만이 아닌 처음 온 고객들도 쉽게 물건을 찾을 수 있게 이렇게 고정 고객을 늘리는 매장을 잘 예로 설명해 줬더라고요. 이런 것처럼 뭐 여러 가지 뭐 고객이 이렇게 왔을 때, 뭐 만약에 고객이 어떤 물건을 샀을 때 그 고객을 어떻게, 요즘은 이렇게 컴퓨터로 어떤 고객이 뭘 사고 이렇게 한 걸 잘 저장해 두던가 아니면 어디다 이렇게 적어둬서 나중에 또 그 고객이 방문했을 때 그때 샀던 제품 이렇게 잘 쓰고 계시는지 또 물어보고, 무슨 일로 오셨냐 물어보고, 그때 뭐 사용했는지 어려운, 그때 뭐 사용했는데 뭐 이렇게 불편한 게 있었는지 이렇게 물어보면 그 고객은 되게 자기한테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는 거에 대한 되게 고마움으로 이렇게 자주 와서 물건도 많이 살 테고, 뭐 여러 가지 고객들이 되게 좋아하겠죠. 그런 것처럼 고정 고객을 늘리는 방법은 되게 많은데, 이 예도 있었지만 한번 어떻게 하면 고정 고객을 늘릴 수 있는지 그것도 한번 자기 매장에 맞게 잘 장점을 살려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경합을 피하는 매장과 경합에 노출된 매장, 차별화된 판매 전략을 만들으라 그래요. 차별화된 판매 전략. 이거는 뭐 진짜 당연하겠죠. 뭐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그냥 제가 유치원 때까지는 맨날 연필 이렇게 있었는데 어느 날 연필에 지우개가 달려서 딱 나오더라고요. 아, 저 연필 지우개 왠지 써보고 싶고 저거 쓰면 지우개를 안 가져다녀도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되게 옛날에 사던 연필 다 그냥 다 박아놓고 옛날에 이렇게 맨날 연필 달린 지우개만 썼던 게 생각이 나는데, 그런 것처럼 같은 제품이 그래도 다른 방법으로 판매를 하면 조금 그 연필 지우개 그냥 지우개만 살짝 붙여서 판 건데 되게 차별화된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차별화된 자기 자신의 매장에 맞는 물건에 있는 것도 차별화된 점을 이렇게 부각시켜서 팔든가 아니면 다른 방법을 통해서 차별을 더 가치를 부여해서 차별화시켜서 팔면 당연히 잘 팔리겠죠. 또 예를 들어서 뭐 대형 마트 가면 같은 물건이 우유가 딱 있는데 어떤 우유는 딸기 우유 하나 더 붙여주고 어떤 우유는 그냥 우유 주면 딸기 우유 붙은 걸 사게 되잖아요. 그리고 막 되게 쓸데리 없는 증정품이어도 왠지 증정품이 달리면 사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차별화된 전략을 만들으라 그래요. 그리고 상담을 파는 매장과 상품만 파는 매장, 전문점만이 갖고 있는 노하우와 정보는 상담의 큰 무기가 된대요. 그리고 직접 상품을 파는 것이 아니라 우선 고객과 상담에 응하면서 상품 판매와 결부시키라 그래요. 예를 들어서 저희 아버지가 인테리어를 하시는데 인테리어를 할 때 그냥 그 고객이 그냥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했을 때 그냥 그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디자인을 해서 주는 게 아니라 그냥 고객한테 어떤 분위기로 할 건지, 아니면 고객이 되게 상담을 요청했을 때 어떤 걸 원하는지 잘 메모해 뒀다가 여러 가지 샘플을 디자인과 어떤 식으로 어떤 재료를 써서 어떤 부분을 어떻게 할 거고 어떤 벽지를 쓸 거고 뭐 이런 걸, 아니면 그런 되게 벽지가 되게 많은 뭐 카탈로그 같은 걸 들고 가서 어떤 걸 어떻게 해서 해줄지 그런 걸 다 이렇게 고객과 한번 충분히 상담을 해주고 그거에 맞게 되게 또 레이아웃도 어떻게 할 것인지 고객에 맞춰서 잘 상담해서 하면 되게 고객이 되게 자신이 원하는 가치를 더 얹혀서 한 거니까 이렇게 깎기보다는 오히려 좀 제값 해주든가 아니면 되게 고마우면 더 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한번 이렇게 상담을 되게 많이 해서 뭐 신발 매장 같은 경우는 뭐 저희 어머니한테 이렇게 사람들 발 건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한번 이렇게 상담 같은 걸 무료로 이렇게 해서 한번 사람들과 이렇게 얘기도 많이 나눠보는 게 어떠냐 물어보니까 자격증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자격증 없이 얘기하면 불법이래요. 그럼 자격증 따고 하면 되니까 지금부터 자격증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매장 앞에 이렇게 발 건강에 대해서 무료로 설명해 드리고 뭐 이렇게 워킹한 이렇게 중장년층에 이렇게 걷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걸으면 건강하게 걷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해, 그런 걸 무료로 상담해 준다 그러면 되게 오히려 사람들이 그런 발 건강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고 그리고 건강 신발에 대해 되게 긍정적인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뭐 어떤 저번에 길 가다가 다이어트 해주는 그런 점포를 봤는데 거기는 무료로 이렇게 체지방 검사를 해주면서 사람들을 이렇게 끌어오더라고요. 체지방 검사를 했는데 막 체지방이 많이 나오면 왠지 다이어트를 해야 될 것만 같잖아요. 그런 것처럼 한번 고객에게 아니면 좀 신선한 충격을 줘서 이렇게 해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방법을 한번 잘 상담을 많이 잘 해서 팔면 고객이 필요해서 사게 될 것 같아요.